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 2장 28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73페이지에 있는 요엘 2장 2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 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잘 되고 있습니다. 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주 고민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을까? 우리 신앙인이라면 늘 고민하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고 싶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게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은 하지만 정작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죠. 왜냐하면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이 앞서기 때문에 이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내 생각이 앞서고 내 판단이 앞서고, 아이고 나 이렇게는 못하겠는데, 나 이거는 못하겠는데, 난 여기까지만 해야겠는데, 나는 주일만 예배 드려야지 하면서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살다 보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이 요엘 선지자는 바로 이 성령의 약속을 예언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 요엘이 살던 시대는요, 이스라엘은 메뚜기 재앙으로 모든 것이 무너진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6.25 전쟁 이후에 우리나라가 쑥대밭이 된 그 상황 가운데 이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죠. 너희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 성령이 임하겠다라고 선포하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경제도 신앙도 희망도 다 사라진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그 절망의 한복판에서 놀라운 약속을 하셨죠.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 후에, 이렇게 황폐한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단지 미래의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 시대를 열어가겠다는 선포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희는 희망적인 미래를 가지고 꿈을 갖고 살아라가 아니라 너희는 내가 말하는 이 성령을 통해서 새 시대를 열어가겠다라고 선포하신 것이죠. 이 예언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취되었고 지금도 우리 안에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성령은 모든 믿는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약속, 그것이 바로 성령이다라는 거죠. 요엘 2장 28절 상반절 말씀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아멘. 요엘 선지자가 이 말씀을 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깜짝 놀랐어요. 왜 그랬냐면 당시에 사람들에게 이 성령이라는 것은 선지자나 또 왕이나 제사장 같이 특별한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이 성령이었어요. 그런데 요엘 선지자가 뭐라 그랬냐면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이 목사나 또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을 보면요, 아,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성령이 임해서 이 일을 한다, 이렇게 특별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모든 사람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가리지 않고 이 모든 성령을 부어주겠다라고 말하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깜짝 놀랐죠. 특별하게만 임하는 그 성령이 모든 사람들에게 임한다라고 하니까 놀랬다라는 거죠. 이 예언은 오순절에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고 불의 혀 같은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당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120명 문도들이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임했다라는 거죠. 그들은 성령이 충만하여 각 나라 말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도행전 2장 16절 말씀 시작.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아멘. 요엘이 뭐라 그랬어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 하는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라고 베드로가 선포했다라는 거죠. 이제 성령은 특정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령은요, 단순히 감정적 체험이나 어떤 초자연적 현상이 아니에요. 예전에 우리가 성령을 오해했죠. 그래서 부흥회나 기도원에 가가지고 불 받아라, 또 성령이 임할 때 안수기도 받으면 막 쓰러지고 막 이렇게 방언을 하고, 이것이 우리는 성령이 임한다 그랬어요. 그러나 성령은 여러분 이렇게 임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은요, 하나님의 임재이고 예수님의 영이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지는 능력이 바로 성령이라는 거죠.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낙심할 때 성령은 우리 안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낙심해서 정말 저 구석텅이에서 내가 나오고 싶지 않을 때 내 안에 있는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또한 우리가 길을 잃었을 때 성령은 우리를 빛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두려울 때 성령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고 우리에게 이 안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성령은 지금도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과거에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만 임한 것이 아니라 종교개혁 당시 그 당시 이끌었던 그 성령의 역사가 그 당시에 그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현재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은 내 안에서 또한 교회 안에서 그리고 이 땅 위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며 사명으로 살게 하십니다.
성령을 알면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게 되고 나를 사명 있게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요엘 2장 28절 하반절 말씀 시작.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아멘. 성령이 임하게 되면요, 사람이 단순히 변하는 정도가 아니라 삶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여러분, 성령이 임했냐 안 임했냐를 여러분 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추구하는 지금 가치관이 무엇인지를 보면 돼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목적대로 우리가 나아가요. 그러나 여전히 세상 것에 휘둘려 사는 사람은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고 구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요엘은 이렇게 얘기했죠. 장래 일을 말하며 꿈을 꾸고 이상을 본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요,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다 그랬어요. 늙은이는 뭐 한다 그랬어요? 꿈을 꾼다 그랬죠. 젊은이는 이상을 보게 된다는 거죠. 특별히 여러분, 내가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혹 자녀들이고 어린이다면 장래 일을 나는 이제 말할 것이고, 내가 좀 늙었으면 나는 뭐 하냐? 꿈을 꾼다는 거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꿈을 꾸며 사는 거죠. 그리고 젊은이는 이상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단순히 예언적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간다라는 거죠. 특별히 여러분, 나이가 먹어서 내가 이제 뭘 하겠어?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꿈을 꾸면 돼요. 꿈을 꾸고 뭐 해야 되냐? 기도해야죠. 하나님, 내가 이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사랑교회를 통하여 이 완도의 복음화가 일어나길 하나님 꿈을 꾸었으니 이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서요, 젊은이들을 통하여서 또 일꾼들을 통하여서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죠. 성령이 임하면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되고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붙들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13장을 보면 안디옥 교회가 금식하며 기도할 때 성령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절 말씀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금식하며 기도할 때 성령이 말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은 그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 선교사로 떠났습니다. 그들의 순종이 결국 유럽 복음화의 문을 여는 역사가 되었다라는 거죠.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이 말하는 그 음성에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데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안에 성령께서 여러분 얘기하는 것을 여러분 들을 수 있습니까? 지난주에 제가 나눠드린 읽는 기도라는 책을 혹시 여러분 읽어봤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요, 누구처럼 저는 이런 책을 읽어봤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십시오 라고 말하지 않아요. 직접 주고 읽어보라고 하지. 안 읽어봤죠? 그럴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읽는 기도라는 책을 읽어보면요, 이 책의 어떤 게 나오냐면 이 책을 쓴 저자가 정말 자기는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했던 그런 것들을 이제 담으면서 자기가 이제 어떻게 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됐는지, 이 기도의 능력이 있는 것을 체험하면서 그것을 간증한 이제 기도문들이 있어요. 거기 보면 특별히 제 눈에 들어왔던 부분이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것에 대해 말씀하는 그 부분이 나와요. 여러분, 제가 왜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냐고 그 저자가 얘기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요, 우리의 마음이 어지럽고 혼돈스러워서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그 창조 세계 가운데 처음에는요, 혼돈스러워요. 세상에 질서가 없는 그 혼돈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말씀을 통해서요, 땅을 지으시고 하늘을 지으시고 해와 달과 별을 지으시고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 모든 게 무엇이었냐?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무질서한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셨다는 거죠. 내 마음이요, 여러분, 혼돈스러우면요, 하나님의 음성을 절대 못 듣습니다. 이 마음이요, 질서가 잡혀야 돼요. 근데 이 질서를 잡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정리하셔야 돼요. 내 마음이 분주해가지고 이것을 쫓아야 될지 저것을 쫓아야 될지 갈팡질팡하면 성령이 아무리 이 안에서 음성을 얘기해도요, 이게 성령의 음성인지 마귀의 속삭임인지 또 내 욕심인지 구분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을 질서 있게 정연하면요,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하나님의 그 성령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당장 책을 읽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내 마음을 정리하십시오. 그게 가장 우선시 돼야 돼요. 그러면요, 여러분 삶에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기도가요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응답받는 기도, 또 하나님이 상달받는 그 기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 성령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사명의 길을 열어 가신다는 거죠. 결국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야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듣지 않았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우리가 묻지 않았던 질문인 주님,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우리 안에서 주님께 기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성령은 우리를 복음으로 인도하며 구원의 통로로 세우십니다. 요엘서 2장 32절 말씀 시작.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요엘은 이 말씀은 놀라운 선언이죠. 그리고 본문 앞에 32절 앞에 이 단어가 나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무엇을 받는다? 구원을 얻는다는 거죠. 누구든지. 이 한 단어 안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보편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 구원은 예전에는 유대인에게만 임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백성, 하나님의 그 약속된 백성인 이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이 임했는데 이제는 유대인을 넘어서 모든 민족에게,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로마서 10장에서 인용하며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 말씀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남녀노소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든 외국인 근로자이든 백인이든 흑인이든 아무 상관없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완도 땅에는 수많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 외국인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뭘 받는다고요? 구원을 얻게 돼요. 그 영혼들을 우리가 품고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낯선 땅에 와서 돈 벌고 고향 땅을 떠나와서 얼마나 외롭고 힘들겠습니까?
우리가 그 영혼들을 위해서 여러분 품어주시고, 특별히 이제 우리 사업자 안에 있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있으면요, 여러분 그 영혼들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 주십시오. 그 한 영혼이요, 고향 땅에 가서 자기 가족을 변화시키고 그 민족을 변화시킬 큰 꿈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요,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또한 성령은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주로 시인하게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성령이 여러분 이 안에 있어야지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주 되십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들이 콧방귀 끼죠. 왜? 성령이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성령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겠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믿어지고요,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성령 받은 사람은 침묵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받은 사람은 침묵할 수 없다는 거죠. 성령 받은 사람은 그의 입술을 통해 복음을 말하고 그의 손은 사랑을 베풀며 그의 삶은 예수를 증거하는 삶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한국 초기 교회 역사를 보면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이 바로 이 말씀의 성취였습니다. 성령이 임하자 사람들은 회개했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서로 용서를 구하며 그 결과 조선 땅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때부터 평양은 동방의 예루살렘이라 불리게 되었죠. 여러분, 성령은 단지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한 영이 아니라 성령은 우리를 보내는 영, 또 파송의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사람은 언제나 세상 속으로 나가야 합니다. 절은요, 그 안에서 수행하는 거예요. 절은 그 안에서 내가 침묵하면서 묵언 수행을 하면서 자기를 단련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 받은 사람은요, 이 교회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성령은 우리를 보내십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줄 수 있도록 우리를 파송하는 영이 바로 성령이다라는 거죠. 가정 안에서, 일터에서, 교회와 지역 속에서 성령의 사람은 복음의 향기를 내뿜습니다. 우리가 지나가는 곳마다요, 그 복음의 향기가 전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엊그저께 서울을 갔다 왔는데요, 이 완도에서 맡지 못하는 냄새를 서울에서 좀 맡아봤어요. 사람들이 막 가는데 막 그 향기, 샴푸 향이 이렇게 나는데 너무 향이 좋더라고요. 이곳에서는 바다 향 막 이런 게 나잖아요. 근데 거기서 향이 나면서 딱 그때 생각나더라고요. 복음의 향기가 이런 향기가 될 텐데 그 향기를 맡으면 어쩌면요 쫓아가고 싶어. 계속 맡고 싶은 그 좋은 향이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향기를 전하면요 사람들이 우리를 쫓아와요. 그곳이 결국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복음의 향기를 전해야 해요. 냄새나는 악취를 풍기는 것이 아니라, 아이고 저 사람 있는데 나는 다시는 안 간다가 아니라 저 사람이 있는 곳에 나도 거하고 싶다. 저 사람이 가는 길을 나도 따라가고 싶다. 그 복음의 향기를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삶의 현장에서 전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의 삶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요엘의 예언은 이미 오순절에 성취되었고 지금도 우리 안에 계속해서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의 임재입니다. 성령이 임하셨다면 우리는 더 이상 예전의 모습으로 살 수 없습니다. 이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고, 성령이 멈추라 할 때 멈추고, 성령이 보내신다면 아멘으로 나아가는 것이 성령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스가랴 4장 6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가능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 세워지고 우리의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며 우리의 인생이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 나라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 우리 모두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으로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사명으로 살게 하신 것을 깨달았사오니 성령 받은 우리의 삶이 이제는 전과는 다른 삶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뜻만 드러나는 삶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 성령 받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함으로 구원의 통로가 되어 믿지 않는 영혼들, 죽어가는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음으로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늘 교회 안에만 머무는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으로 파송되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찬